자, 즐거운 아침 식사입니다. 아이고, 맛있다. 이게 뭐예요? 닭고기예요?
음, 음, sit down.
와, very good.
Sit down.
앉으세요.
앉아, 앉아. 앉아. 앉아, 앉아.
<laughs>
앉아, 이거, 이거. 음, 앉아, 아요.
아이고, 맛있다.
오, very good, my ayo.
아이고, 뼈 없는 건 우리 마할.
앉아, 앉아.
<laughs> 싫어. 안 앉아. 주세요.
앉아.
아, 돈.
My ayo.
아이고.
Very good, my ayo. Automatic.
에휴.
음. 아요.
<laughs> 나도 주세요. 나, 나 줘.
아,
와. 어, 시샘을 안 하네. No 질, jealous. 이그. <laughs> 너, 음, 잘 먹네.
앉아.
아이고, 말 잘 듣네, 아유.
음, 맛있어요.
<laughs> 나도 주세요.
이거, 이거.
나도 주세요. Me too. 아이고, 아이고, 떨어졌다.
이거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.
앉아. 앉아. 앉아 first. 앉아. 앉아. 응.
<laughs> 에이, 네가 앉았어? <laughs> 아이고, 떨어졌다. Fall down. 내가 먹을 거야. 내가 먹을 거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마할.
앉아.
아이고, 뼈 있는 거 먹었네. 뼈 있는 건 아유. 뼈 없는 건 마할.
응. 날.
마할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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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마할. 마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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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.
앉아. 아요, 앉아. 앉아.
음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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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앉아. 아요. Very good, my ayo. No, very good ako, ayo ah.
마할, 배불러요? 마할, 배불러요? 마할, 배불러. 풀.
못 참지. 아이고, every morning.
응.
Good food. 안 돼. 땅에 떠, 여기 안에다 넣어줘야지.
응, automatic mahal. Ay, ayaw.
<laughs>
<laughs> Sit down.
와, 뭐야? 다 먹었어?
응.
Small size. 야, 마할, 사료 먹어야지, 이놈아. 아, 돈 없어, 아저씨. 아이고, 싹싹싹싹싹싹. 아이고, 아이고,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요. 끝. 식사 끝. 안녕.
안녕.
바이바이.
Bye-bye. Bye-bye.
바이바이.
Bye-bye, ayo. Bye-bye, bye-bye. Oh, chicken. Chicken.
<laughs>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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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고기 없으면 안 돼. 아유, 가만. 아유, 아유, 일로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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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일로, 나와. 아유, 자, 가자. 가자, 가자, 일로 와. 일로 와. 아유, 아유, 끝. 식사 끝이야. 일로 와. 일로 와. 아유, 아유, 일로 와. 안녕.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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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잘 먹었어요? 일로 와. 맛있게 먹었어요? 일로 와. 지금 몇 도냐? 지금 영하 몇 도야? 영하 삼 도네. 오늘 영하 십 도까지 떨어졌었는데 이놈이 탈출하려고 여기 말뚝을 뽑으려고 온 땅을 팠어요. 탈출하려고. 아, 똑똑한 진돗개야. 아유, 일로 와. 이거 다, 어우, 다 뜯어놓은 거 봐. 미쳐버리겠네. 이거 어떻게 수습하지?
Ayo, mahal.
이거 어떻게 수습해?